안녕하세요. 돈키호테 야생화입니다. 요즘 12월 중순이 됐는데요. 이렇게 날씨가 아주 포근하고 좋습니다. 이제 1월달 되면 엄청 추울 것 같긴 하는데요. 12월 중순인데 이렇게 날씨가 따뜻해서요. 신상 몇 가지 지금 다시 재입고를 하였습니다. 레몬입니다. 레몬이요. 목대가 엄청 좋습니다. 이렇게 목대 좋은 아이 3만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한 나무에 2개, 3개 이렇게 달렸습니다. 레몬을 또 음식 하실 때 또 사용해도 좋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입고를 했고요. 이렇게 작은 기본 포트에 있는 것도 있습니다. 기본 포트에 있는 거는 12,000원입니다. 이렇게 꽃이 피면은요, 막 향이 엄청 좋아요. 이렇게 이제 레몬 종류나 귤 종류가 향이 엄청 좋습니다. 이렇게 3만원짜리 5점 정도 있어요. 지금 이제 뭐 벚꽃 종류들이요. 여기가 매장이 좀 따뜻해서 그런지 벚꽃들이 이렇게 또 꽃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린 거는요, 산사 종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산사 종류가 지금 6가지 종류가 들어왔는데요. 요거는 흑산사입니다. 열매가 흑색이라서 흑산사라고 하고요. 꽃은 하얗게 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접목한 거예요. 12cm 분에 들어있고요. 가격이 너무 예쁘게 들어왔어요. 보통 이제 베란다에서 키우신 분도 많이 있으시잖아요. 너무 자리 많이 차지하니까 이렇게 12cm 분 작은 분에 들어왔습니다. 분재식으로 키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이렇게 모양이 하나하나 다 예뻐요. 이렇게 흑산사입니다. 이렇게 열매가 까맣게 열리는 거고요. 대실산사입니다. 대실산사는요, 보통 산사들이 사과처럼 이렇게 열리잖아요. 근데 요거는 좀 송이가 이렇게 열매가 좀 큰 거예요. 이렇게 열리는 건데요. 삽목 아니 이렇게 이제 다 접목한 거예요. 대실산사라고 합니다. 목대는 이런 상태예요. 12cm 분에 들어있고요. 35,000원입니다. 송이가 많이 오기 때문에요. 이런 식으로 많이 달려요. 이렇게 깔끔하고 깨끗하게 피는 산사입니다. 이렇게 대실산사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목대 이렇게 다 접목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꽃대가 이제 다 물릴 거예요.
경탄산사입니다. 요것도 12cm 분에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 접목한 거고요. 지금서부터 소개해 드린 거는 다 이렇게 접목한 겁니다. 요래야지 이제 뭐 열매가 많이 맺히고 꽃도 많이 맺힌다고 하시네요. 농장 사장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이제 12cm 분에 들어 있습니다. 12cm 분에 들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꽃대는 다 물렸습니다. 경탄산사입니다. 이렇게 빨갛게 꽃이 피고요. 열매도 빨갛게 달리는 아이예요. 홍화산사입니다. 홍화산사도 이렇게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 꽃이 피면은 틀린 거예요. 이름이요. 요것도 홍화산사 12cm 분에 들어있고요. 다 월동은 엄청 잘 됩니다. 이렇게 너무너무 저렴하게 잘 나왔어요. 요즘 베란다가 작으니까 이렇게 작은 거 분재형으로 이렇게 키우는 거를 선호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12cm 분 작은 분에 있으니까 키우시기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입고를 하였습니다. 홍화산사는 이렇게 예쁘게 피는 아이예요. 열매는 이렇게 피는 거고요. 아우, 열매가 또 가을에는 또 달리고 봄에는 또 꽃이 피고 이렇게 열매까지 달리니까 너무 좋겠죠. 루비산사입니다. 루비산사는요, 아직 잎이 안 떨어진 것도 있긴 한데요. 잎이 이제 다 단풍 지고 떨어질 거예요. 루비산사 35,000원이고요. 이렇게 작년에 달렸던 열매입니다. 기본 포트에 들어있고요. 12cm 분입니다. 12cm 분에 들어있고요. 이렇게 이제 꽃눈을 다 만들고 있어요. 봄 되면은 꽃이 예쁘게 필 겁니다. 이렇게 하얗게 피고요. 빨간 열매가 맺혀요. 이렇게 산사 종류가 5가지입니다. 흑산사, 경탄, 루비산사, 홍화산사, 대실산사요. 열매가 조금 다른 것보다 큰 이렇게 대실산사, 이렇게 5가지입니다. 녹화도입니다. 벚나무 종류까지요. 요것도 12cm 분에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꽃 피면 엄청 예쁠 것 같아요. 엄청 예쁘더라고요. 제가 큰 나무를 판매했었는데요. 요거는 이렇게 작게 12cm 분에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녹화로 예쁘게 피는 아이예요. 너무 예쁘죠? 35,000원에 드리고 있어요.
녹화로 예쁘게 피는 아이 벚꽃입니다. 12cm 분에 있고요. 35,000원에 드리고 있어요. 국화도입니다. 국화도도 12cm 분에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꽃대를 막 물고 있어요. 봄 되면 꽃이 올라올 거예요. 12cm 분에 있고요. 이것도 35,000원입니다. 국화도는 이렇게 피는 거예요. 복숭아까지요. 이렇게 겹으로 분홍색으로 예쁘게 피는 아이입니다. 운영벗입니다. 운영벗도요. 12cm 분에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위에서 이렇게 접목한 것도 있고 밑에서 접목한 것도 있고요. 이렇게 운영이에요. 이렇게 쭉쭉 꼬이면서 이렇게 피는 아이입니다. 꽃은 아주 깔끔하고 연핑크색으로 피는 아이예요. 잎이 조금씩 운영으로 쭉 처진다고 해서 꼬불꼬불 된다고 해서 운영벚나무입니다. 운영벗은 이렇게 연핑크로 이렇게 피는 아이예요. 비매입니다. 비매 6만원짜리가 재입고되었어요. 꽃송이들이 지금 이렇게 구입하시면 꽃이 이렇게 많아요. <laughs> 봄 되면 꽃이 피잖아요. 피면은 또 이제 막 꽃이 떨어져서 꽃을 많이 볼 수 없잖아요. 지금 준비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꽃 많이 달렸을 때요. 목대도 아주 튼튼하고 예쁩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6만원입니다. 비매입니다. 구입하신 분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지금 새로 입고를 했어요. 너무 상태가 좋고 그때 되면 꽃이 또 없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이렇게 상품 좋은 거 소개해 드리려고요. 재입고를 하였습니다. 비매입니다. 홍매화라고도 하지요. 꽃이 겹으로 피고요. 엄청 예쁘고 빨갛고 매화 중에 제일 먼저 피고 꽃이 아주 제일 선호하는 색깔, 빨간 색깔 제일 잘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비매 홍매라고 하는 거, 요거는 이제 상품이 엄청 크고 좋은 거예요. 이렇게 6만원짜리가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면요, 조금 작은 사이즈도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도 목대는 다 좋아요. 이렇게 키 작은 애도 있고요, 키 큰 애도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 3만원씩 드릴 거예요. 요거는 특가로 드립니다. 비매를 너무 좋아하시는 분이 많아서요. 요거는 특가로 3만원에 드릴 거예요. 비매가 이렇게 싼 게 없습니다. 네, 이렇게 목대 좋은 아이 3만원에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비매입니다. 홍매화라고도 하고 꽃 수술이 이렇게 예쁩니다. 다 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미인매입니다. 미인매가 아주 핑크색으로요. 꽃송이도 다른 매화보다 좀 크게 핍니다. 이렇게 크고요. 향도 너무너무 좋아요.
미인매는 이렇게 지금 꽃송이가 덜 맺혔는데요. 보통 매화 중에서 홍매화가 제일 빨리 피고요. 요건 좀 이제 그 매화가 꽃이 지고 나면 피는 아이입니다. 조금 늦게, 제일 늦게 피는 미인매입니다. 꽃대는 많이 달렸어요. 지금 꽃대가 이렇게 다 달렸습니다. 목대 엄청 좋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좋은 아이 있어요. 6만원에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목대 좋은 아이. 요 옆에 거는요, 더 아주 7만원에 나갔던 건데요. 그냥 똑같이 6만원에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6만원에 드릴 수 있습니다. 꽃이 이제 달리면 엄청 꽃송이가 커지고 비매보다는 꽃송이가 좀 크면서 향이 더 진하더라고요. 이거 6만원, 목대 좋은 아이 6만원에 드립니다. 앵초 종류도요, 지금 이제 잎을 다 이제 따줘야 되는데 제가 아직 손이 딸려서 못 따고 있습니다. 여기 다 따면요, 요거 꽃순이에요. 아, 꽃순이 막 나와 있습니다. 저희 이제 해바라기 앵초, 히말라야 앵초, 카파 앵초, 이렇게 촛불 앵초 있는 거 이제 3,000원씩, 4,000원씩 판매하는 거 10개 단위, 5개, 5개 이런 식으로 해서 3만원에 드리고 있죠. 이렇게 상태는 엄청 좋습니다. 해바라기 앵초가요, 밥이 이렇게 좋아요. 지금 나오는 애들하고는 진짜 비교가 안 됩니다. 밥이 좋아서 꽃대도 엄청 많이 올 것 같습니다. 해바라기 앵초는 이런 식으로 깜찍하고 귀엽게 피는 아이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이 피는데 무슨 색이 필지는 모르고요. 이렇게 이제 랜덤으로 가는 아이입니다. 히말라야 앵초는 이렇게 꽃분홍색으로 아주 귀엽게 피는 아이고요. 보통 애들은 키가 쭉쭉 크잖아요. 얘는 밑에서 자라는 애들이라서요. 모둠으로 심어 놓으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촛불 앵초도요, 군락을 이뤄서 많이 모둠으로 심어 놓으시면요, 이렇게 양꽃대가 쭉쭉 올라와서 아주 아주 예쁜 아이고요. 요거는 반그늘에 심는 게 좋아요. 카파 앵초도 마찬가지로 꽃대가 쭉 올라와서요, 보라색으로 이렇게 피는 아이입니다. 보통 이제 4,000원씩이고요. 뭐 골고루 5개 5개 이렇게 해서 10개 단위로 하시면 3만원에 드립니다. 분홍 오데마리입니다. 분홍 오데마리가 좋아서 많이들 또 주문서 넣어주셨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15cm 분에 들어있고요. 목대는 이런 상태고요. 꽃눈이 다 맺혔습니다. 요번에는 꽃송이가 많이 달릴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15cm 분에 있는데요. 지금 상품은 이런 상태예요. 꽃눈을 다 물고 있습니다. 2만원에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작은 상품들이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주먹만하게 예쁘게 피는 분홍 오데마리입니다. 이렇게 산사 종류 제가 소개해 드렸잖아요. 벚나무랑. 근데 상태는 요렇게 다 보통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저쪽 매장이 조금 어두워서 여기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세히 보여드리는데요. 12cm 분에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꽃눈을 물고 있다가 이렇게 꽃을 보여주는 아이예요. 시몽수몽입니다. 대는 외대로 된 것들이 많아요. 25,000원, 15cm 분에 들어있어요. 이렇게 15cm 분에 들어있고요. 요런 상태인데 좋은 거 선별해서 보내드릴게요. 15cm 분에 들어있는 거 25,000원입니다. 요 상품은 이제 조그만 기본 포트에 있는 거 있죠? 그건 12,000원에 드리고 있어요. 꽃은 이렇게 아주 탄탄하게 피는 아이입니다. 끝이 초록빛이 나면서요. 꽃이 참 예뻐요. 신비롭고 참 예쁩니다. 새순이 나오면 잎이 끝에가 또 붉은빛이 나서요. 또 꽃 같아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작년에 꽃이 엄청 많이 폈었어요. 올해도 꽃이 많이 올 것 같습니다. 지금 시몽수몽이요. 20만원짜리도 있고 5만원짜리도 있고 그래요. 이렇게 5만원짜리는 목대가 요 정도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거 묵은주에서 나오는 거예요. 새순은 이렇게 붉은빛이 나서요. 꽃송이 같아요. <laughs> 이렇게 이제 꽃이 많이 필 것 같습니다. 겨울에 또 꽃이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 끝에 조그맣게 달렸기 때문에 몰래 몰래 핀답니다. 어느새 모르게 꽃이 주렁주렁 열릴 거예요. 이렇게 목대가 좋은 아이 5만원입니다. 이렇게 또 목대가 <laughs> 더 좋은 아이 <laughs> 20만원짜리예요. 아, 좀 이거는 부담스럽겠지만 그래도 꽃이 이제 요 끝에서 다 달리면 진짜 환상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아우, 얘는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도 아주 너무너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꽃도 오래가고 꽃도 많이 오니까 이거는 좀 가격이 나가니까 조그만 거 12,000원짜리 또 뭐 25,000원짜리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거 준비하셔서 한번 키워보세요. 히말라야 등불입니다. 히말라야 등불은요, 시몽수몽은 조금 색깔이 진하면 요거는 분홍색빛 나는 건데 약간 줄가라가 들어가 있어요. 얘도 꽃은 피는 건 똑같습니다. 이렇게 기본 포트에 있는 거 12,000원이고요. 이렇게 목대는 다 이렇게 좋아요. 15cm 분에 들어있는 것도 있거든요. 요거는 25,000원입니다. 이렇게 얘는 또 선이 좀 예뻐요. 이렇게 이제 예쁜 애들은 주렁주렁 열리면 꽃이 아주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선도 이렇게 좋습니다. 선이 좋아서 뭐 다 외목대니까 키워볼만 해요. 25,000원입니다. 아주 잎이 많아요. 많이 달려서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꽃대가 많이 옵니다. 아주 뭐 이렇게 많이 달려요. 달리면 묵은주는 엄청 많이, 묵은주에서 꽃이 달리잖아요. 이렇게 많이 온답니다. 작년에 이렇게 많이 달렸던 애들이에요. 보통 이제 25,000원짜리 있고요. 요 상품이 25,000원짜리예요. 근데 요런 데서 다 달리면 너무너무 예쁘겠죠. 12,000원짜리 있고 25,000원짜리 있고, 요것 요렇게 밑에가 아주 오래 묵은 애들은 요런 식으로 됩니다. 요런 것들이 이제 20만 원에 드리는 거예요. 22만 원 받아야 되는데 지금 20만 원에 드리고 있어요. 요런 것들은 포장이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요 사이즈는 키가 조금 작아서 한번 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런 아이들은요, 키가 이렇게 커요. 쭉 큽니다. 우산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근데 요거는 꽃이 다 잡혔습니다. 요런 식으로요, 꽃이 다 잡혔어요. 보이시죠? 막 이제 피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아주 많이 많이 여기 이제 다 달려요. 이렇게 길어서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좋습니다. 2만원 빼드리는 거예요. 요거는 배송이 안 됩니다. 오셔서 구입하셔야 돼요. 이렇게 커요. 아주 꽃이 다닥다닥 붙었습니다. 아주 많이 왔어요. 꽃이 다 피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20만 원에 드릴게요. 키가 이렇게 작은 애도 있고, 이렇게 키가 큰 아이도 있습니다. 아주 이거 거실에다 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루비 보르니아입니다. 루비 보르니아가 이렇게 목대가 좋아요. 아주 선이 너무 좋습니다. 요런 이제 먼저 진 애들은 다 따주시면 돼요. 꽃이 엄청 많이 달렸어요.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좋게는 요런 것들은 다 먼저 순들은 이렇게 떨어집니다. 떨어지고요. 새순이 막 나와서 꽃이 아주 다닥다닥 폈어요. 이렇게 달린 거 보이시죠? 꽃 다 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빨간색으로 피는 아이입니다. 25,000원입니다. 여기 이제 작은 사이즈 15,000원짜리도 있어요.
여기 15cm 분에 들어있는 거예요. 이건 15,000원입니다. 꽃이 이렇게 이제 잡히기 시작했어요. 요것도 꽃송이가 아주 많이 달렸습니다. 이렇게 다 달렸어요. 15,000원짜리도 아직 남아 있어요. 이렇게 꽃이 통통해지고 있습니다. 15,000원입니다. 누비 보르니아입니다. 네팔 요정입니다. 네팔 요정이요. 제가 이렇게 밥 좋은 애를 이렇게 갖고 오다 보니까요, 꽃이 펴야지 이제 색상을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꽃을 랜덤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이제는 지금 꽃 있는 거는 다 보내드렸어요. 이렇게 꽃송이를 좀 확인하고 보낼 수 있으면 되도록 보내는데요. 지금은 이제 밥 좋은 애로 제가 이제 골래 와서 그런지요. 꽃이 이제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지금은 이제 꽃 몽오리만 남아 있어서 색상을 <laughs> 해드릴 수가 없어요. 랜덤으로 갈 수 있습니다. 15,000원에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네팔 요정은 아주 빨간색도 있고요. 지금 이제 무슨 색이 필지 몰라요. 밥 좋은 애를 <laughs> 이렇게 골래와서 지금 이제 요 색도 있고 체리핑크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그래요. 근데 지금 이제 <laughs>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제 꽃이 있는 거를 가져오다 보니까 꽃 있는 거는 이렇게 목대는 있는데 밥이 적어요. 그래서 이제 밥 좋은 거를 갖고 오다 보니까 이렇게 밥 좋은 애를 꽃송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꽃을 좀 덜 핀 거를 갖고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꽃을 구분하기가 좀 그러네요. 15,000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네팔 요정입니다. 1년에 두세 번씩 꽃이 오는 거라서 아주 아주 착하고 예쁜 아이입니다. 은매화입니다. 은매화 목대 이렇게 이제 12cm 분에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은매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목대는 12cm 분에 있습니다. 이건 12,000원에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몇 점 안 남았어요. 요것도 큰 상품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요거는 25,000원에 드립니다. 목대는 엄청 좋죠. 은매화, 소엽 은매화입니다. 요건 일반 은매화예요. 꽃은 피는 건 소엽이나 뭐 이런 잎성 넓은 거 있죠? 그건 똑같아요. 이렇게 잎에서 향 나는 것도 똑같습니다. 향이 상큼하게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것도 25,000원에 드릴게요. 보통 이제 35,000원 판매하던 겁니다. 농장에 두 점이 남았길래요. 제가 갖고 왔어요. 이렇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에파크라스입니다. 아우, 너무너무 예뻐요. 이것도 1년에 몇 번씩 꽃이 오더라고요. 너무 꽃이 예쁘네요. 요거는 22,000원입니다. 이렇게 이제 15cm보다 조금 커요. 큰 분에도 있고 15cm 분에도 있고, 요것도 25,000원씩 판매해야 되는데요. 제가 말을 잘못해서 22,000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22,000원에 드립니다. 에파크라스입니다. 너무 많이 폈어요. 선을 잘 만들어서 이렇게 진열해 놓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 한 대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많이 폈죠? 꽃송이가 계속 필 겁니다. 22,000원이면 아주 저렴한 것 같아요. 옛날에는 너무너무 비싸서 구입을 못했었는데 요즘은 많이들 나왔어요. 농장에서 여기저기서 농사 지시는 분이 많이 있네요. 22,000원입니다. 관목 메꽃입니다. 메꽃 작년에도 진짜 딸려서 없었던 거예요. 인터넷에도 지금 엄청 아주 기본 포토에 있는 거를 24,000원 이렇게 판매하더라고요. 여기 지금 15cm 분에 있고요. 목대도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밥도 좋고 아주 뿌리가 튼튼해요. 15,000원에 아주 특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핸드폰을 들고 다니다가요, <laughs> 어디다 놨는지 모르겠어요. 사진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laughs> 꽃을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항상 저희 돈키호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